안녕하세요, 괜찮은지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천안에서 목포까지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난생 처음으로 이 석션컵을 통해서 요거를 이제 차 밖에다 설치를 한 다음에 타임랩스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는 이따 뒤에 영상에서 보시겠습니다. 짠! 영상에는 텀이 없어 보이겠지만 제가 지금 두 시간 반을 운전해서 함평에 도착했거든요. 지금 목포 가는 길에 함평천지 휴게소에 들러가지고 고프로 설치할 겸 잠시 기름 넣을 겸 들렀습니다. 그러면 이제 타임워프로 가시죠.